코 수술은 여러 가지 이제 보형물을 쓰게 되지만 자가조직을 쓰면 사실 염증 생길 확률이 거의 없어요. 무보형물 수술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무보형물로 기본적으로 성공하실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은 콧대의 높이는 어느 정도 높아야지 성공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콧대 전체를 아예 보형물을 쓰지 않고 그냥 콧대가 높아질 수 없잖아요. 이 콧대 뼈하고 위쪽에 있는 외상방 연골 이쪽 부분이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야 코끝을 연골이나 자가조직으로 딱 해줬을 때 코의 성공 확률이 높다. 아, 선생님 여기도 다 그냥 이거 쓰면 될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엄청 많이 떼야 돼요. 일단은 콧대 전체를 자가조직으로 높이기에 귀연골로 하려면 귀를 다 떼야 된다. 귀 하나 없어진다. 비중격 연골도 기본적으로 남아 있어야 되는 그런 양이 있거든요. 그거를 생각했을 때 콧대를 넣을 만큼 비중격도 부족하다. 그러면 뭘 쓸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엉덩이 살을 떼는 이제 진피지방 이식을 생각해 보면, 진피지방 이식을 했을 때 수술이 딱 끝나고 나면 콧대의 높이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고 코끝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진피지방 이식을 했을 때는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볼륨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진피지방 이식을 했을 때 생착이 되면서 어떤 사람은 삼십 퍼센트인데 어떤 사람은 십 퍼센트, 어떤 사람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그 생착되는 양을 미리 예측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런 단점이 하나 있고, 흡수의 단점. 또 하나는 수술을 할 때 그 정도를 높이기 위해서, 높은 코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연골을 많이 떼야 돼요. 많이 떼야 되면 이 차적으로 그 공여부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불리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무보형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나는 콧대는 안 건드린다? 콧대는 지금 정도가 만족스럽다? 코끝이 처져 있거나 비순각이 너무 이렇게 죽어 있거나 아니면 코가 너무 들려 있거나 이런 분들이 훨씬 유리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코 수술은 여러 가지 이제 보형물을 쓰게 되지만 통상적으로 한 영 점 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염증이 생긴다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자가조직을 쓰면 사실 염증이 생길 확률이 거의 없어요. 물론 이제 가끔 귀연골을 쓰시는 분들 중에 코끝에 이제 연골의 윤곽이 비쳐 보이지 않게 패딩을 좀 여기 이렇게 쿠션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여기에서 살을 많이 이렇게 연골에 붙여가지고 넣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귀는 대표적으로 그 약간 땀샘, 기름샘이 엄청 많은 부위예요. 그래서 그런 땀샘이나 기름샘 이런 것들이 같이 거기에 붙어가지고 여기에 이식되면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자가조직을 썼을 때 사실 훈련된 성형외과 의사들이 코수술을 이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는 염증 생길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사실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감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실리콘 보형물을 썼을 때 감수해야 되는 그 리스크 자체가 내가 이제 뭐 구형구축이 꼭 생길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 원래 그 염증이 생길 확률도 굉장히 낮지만 염증이 생긴다고 다 구형구축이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코에 항상 내가 수술을 받고 나서는 조금의 이제 주의를 기울이고, 내가 큰 충격을 받거나 이랬을 때는 점검을 꼭 받으시고, 내가 코의 모양이 그냥 저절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막 계속 변형이 되는지를 보시고, 이런 것들을 병원하고 잘 상의하시면 사실 구형구축은 크게 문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